고마워.
아이 그지 시아 엄마.
내가 언제 이준이 욕했어요?
아이 그지 시아 엄마. 이준 엄마가 시아 얘기 먼저 한 거야.
우리 시아를요?
시아 지 엄마 닮아갖고 드세 보인다 그러길래 말 돌리려고 그러다가 그렇게 된 거야. 이거 이준 엄마가 골랐지. 운전도 해줬지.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자기 그거 알아? 이준 엄마 면허 있어.
그럼 이준 엄마가 진짜로 우리 애 욕했어요?
이준 엄마 지 돈은 한 푼도 안 쓰는 거 알아?
어떻게 인간이 그래요? 아. 우리 유치원 옮겨버릴까요?
수아야, 우리 오늘 백화점 가서 놀까?
막내 어린이집 상담 있어가지고.
그래, 다음에 봐.
<laughs>
사실 엄마들 모이는 거 싫거든. 마음이 약해서.
저도 사실 자존감이 많이 낮거든요.
시아 엄마 참 좋은 사람 같아.
야, 왜 내 전화 안 받냐?
네가 나한테!
아, 네, 선생님 괜찮아요.
네가 나한테!
아니, 엄마가 자존감이 낮으면
애들한테 영향 간대. 맞아요.
이준 엄마랑 다시 연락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랑 친하게 지내든 시아 엄마 눈치까지 봐야 돼?
여보 좋아하는 부침개 해줄게. 우리 이사 갈까?
누구세요?
아, 배달 안 시켜. 뭐야?
나의 서글픈 오페라 시작한.
왔어?